주님, 저희 모두를 세상에 악하고 추하고 더러운 그런 생각과 사상과 이 세상 문화에서 해방시켜 주시옵소서. 주와 함께 동행하여서 주님의 마음을 품고 살아가 하나님의 생명을 이 세상에 살아있는 생명의 복음으로 전가할 수 있도록 저희 모두가 주로부터 사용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도신경 다 함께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3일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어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 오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6장 2절에서 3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제목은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니냐입니다. 안식일이 되어 회당에서 가르치시니 많은 사람들은 듣고 놀라 이르되 이 사람이 어디서 이런 것을 얻었느냐? 이 사람이 받은 지혜와 그 손으로 이루어지는 이런 권능이 어찌 됨이냐? 이 사람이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니냐? 야고보와 요셉과 유다와 시몬의 형제가 아니냐? 그 누이들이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하냐 하고 예수를 배척한지라. 예수님은 다른 지방 곳곳에서 복음을 전하고 또한 그곳에서 아픈 자들을 치유하여 주고 이제 갈릴리 자신의 고향으로 제자들과 함께 되돌아왔습니다. 그리고 그곳 회당에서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에 복음을 증거하고 고향 사람들, 그 아픈 자들을 치유해주는 그러한 사역을 감당하셨습니다. 사람들은 깜짝 놀랐습니다. 어떻게 이 사람이 이런 지혜와 그 손이 시술하는 그 권위의 능력이 그로부터 나타나게 되었는지 살펴보건대 이 사람은 마리아의 아들 목수였습니다. 예수님은 고향을 떠나기 전 목수의 일을 잠깐 하셨습니다. 갈릴리 고향 사람들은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을 듣고도 예수님께서 치유하여 주시는 그 은혜의 권능과 손길을 받고도 마리아의 아들 목수, 예수님의 형제들 그 가족의 신상을 모두 다 털어내면서 비천하고 가난한 목수와 같은 삶을 살아온 예수님을 배척하고 외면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하나님 사람 여러분, 오늘날 이 세대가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니냐 하였던 갈릴리에서 일어났던 그 문화와 환경이 오늘 이 세대에 범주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내 아버지가 누구라는 것 때문에 내 형제와 내 자매들이 부끄러운 오점과 그 실수 때문에 내가 아무리 노력하고 더 이상 전진하여도 그 한계의 장애물에 걸려 넘어져야만 하는 그 삶을 살아가고 있는 오늘날 이 세대. 하지만 율법적이고 이 세상의 부와 재물을 가지고 있는 그 갖춘 사람들에게는 무한한 기회가 열려져 있는, 사랑하는 하나님 사람 여러분, 마리아의 아들 그 목수와 같은 삶을 살고 있는 사람들이 우리 주위에 있다면은 여러분 예민하지 말기를 바랍니다. 그들을 도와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갈릴리 고향에 돌아와서 자기를 핍박하고 외면하였던 그 고향 사람들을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을 전하고 그 아픈 것을 치유하여서 사랑과 봉사와 희생으로 낫게 하여 주었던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이 어둠의 세상에 마리아의 아들 목수 같은 그러한 자들을 어둠에서 빛 가운데로 구원하여 주시는 우리 하나님 사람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람들의 인생의 삶은 마치 사라지는 안개와도 같다고 말하였습니다. 아침에 피었다가 저녁 되면은 그 아름다운 들꽃 풀도 다 치워버리고 만다고 하였습니다. 하지만 마리아의 아들 목수 예수 그리스도는 영원한 생명의 삶을 가지고 우리에게 구원을 시켜주셨습니다. 오늘날 불평등하고 이유 없이 시기하고 비천하고 부족하다던 그 존재의 이유로 외면당하는 삶을 살아가는 그러한 비정상적인 사람들이 오직 하나님 생명 안으로 들어와서 완전한 구원을 얻어서 기쁨과 만족으로 능치 못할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는 하나님 능력으로 구원받은 우리 하나님 사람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이 세상으로부터 굴욕적인 삶을 살아가고 있는, 내가 배우지 못해서, 내가 가진 것이 없어서, 나 부모와 그 형제들 때문에 내 삶이 형통하지 아니한다면은 그 의지를 잃지 마시고 주 안에서 주와 함께 주를 믿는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하나님 사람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기도문 함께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그 이름이 거룩히 여기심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